안녕하십니까. 1일1강 논어강독 박재희입니다. 역경을 당해보신 적 있습니까? 역경, 내가 원치 않는 환경이 내 삶에 끼어든 거죠. 때로는 건강상의 역경을 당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경제적인 역경을 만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정신적인 우울감에 빠져서 힘든 상황을 맞이하기도 하는데요. 논어는 그 역경에 대해서 한 인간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 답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소 좀 의외인데요. 역경이라는 것이 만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참으로 만나선 안 되고 싶은 상황이지만 지나고 보면 말입니다. 그 역경이 오히려 나를 더 성장시키고 단단하게 만든 일종의 축복의 신호였다라는 것이 논어의 이야기입니다. 자, 역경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논어 속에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와 그 제자들이 천하를 돌아다녔다 그러죠. 56세에 노나라의 대사부, 그러니까 검찰총장의 역할을 하고 있던 공자는 어느 날 사표를 던지고 자기의 친한 제자들과 함께 천하를 주유하기 시작합니다. 14년간이라는 엄청난 긴 기간이었지만 그 기간 동안 공자는 천하를 돌아다니면서 자기의 정치적 이상을 펼치려 했죠. 그런데 그 시대는 춘추시대 말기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공자가 꿈꾸었던 대동세계, 어느 누구도 그 이론을 받아들일 정치가는 쉽게 나서지 않았던 것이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니 뭐 공자뿐이겠습니까? 제자들은 오죽 힘들었겠습니까? 그야말로 줄 잘못 선 죄로 공자와 함께 비도 맞고 눈도 맞고 여기저기 굶주림에 지칠 때도 있었고요. 숙소가 없어서 정말 야외에서 잘 때도 있었습니다. 진나라에 있을 때 얘긴데요. 엄청난 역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논어 위령공의 일장의 이야기인데요. 진나라, 그러니까 그 진나라에서 공자와 그 제자 그룹들은 요즘 말로 하면 통장이 잔고가 바닥이 난 겁니다. 대부분 다 먹지 못해서 얼굴이 붓고 일어날 힘조차 없다고 논어는 얘기합니다.
그때 제자들 중에 자로라고 하는 제자 아시죠? 다혈질 아닙니까? 공자님을 만나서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질문해요. 선생님, 선생님이 꿈꾸는 그 위대한 군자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런 역경을 맞이해야 합니까? 라는 아주 당찬 제자의 질문, 같이 한번 위령공 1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진에 공자와 그 제자들이 진나라에 머물 적에 절량이라, 끊어질 절자에 양식 양자, 그러니까 양식이 끊어졌다는 얘기는 더 이상 밥해먹을 쌀이 없었다는 얘기죠. 종자병이라, 여기서 쫓을 종자는 제자들이죠. 그러니까 공자를 쫓아다니던 이 팔로워 그룹들입니다. 그 제자들이 병이 들어서 뭐 결국은 못 먹어서 생긴 병이겠죠. 막능흥이라, 말막자에 일어날 흥자, 일어날 기운조차도 없는 상태가 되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그 집단이 폐쇄 부도 수준 아닙니까? 이젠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어서 병이 들어서 일어날 힘도 없는 그 상황에서 다들 그 어려운 상황에 고민하고 있을 때 자로가 옮겨날, 역시 자로입니다. 뭐 단도직입적이고 원래 이 또 조폭 출신이라 또 자기가 갖고 있는 감정을 숨기지도 못해요. 볼견자는 만나 뵀다는 얘기인데 여기 온이라는 건 성내론자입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면서 만난 거예요, 공자를. 뭐 그랬겠죠. 제자들한테, 야, 내가 나가서 선생님한테 내가 항의할 거야. 선생님 따라다닌 결과가 결국 이거야? 라고 하면서 선생님한테 면담 신청을 했겠죠. 선생님, 저 좀 봐요. 공자가 그래 왜? 그랬더니 막 화를 막 확 실댔겠죠. <laughs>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군자 역유 궁호와, 군자 역유 궁호와, 군자도 또한 있을 유자, 궁, 이런 역경과 궁한 상황을 맞이해야 합니까? 야, 정말 그 질문을 받은 공자가 참 얼굴이 벌게졌겠어요. 아니, 선생님이 꿈꾸던 군자라고 하는 그 사람이 되고자 우리가 선생님을 쫓아다니고 있는데 어떻게 밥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힘도 없어서 굶어 죽는 처지에 당합니까? 이 다가온 역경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 좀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공자라면 그런 화가 나서 질문한 제자에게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미안하다, 선생님 잘못 따라다닌 죄지, 뭐 이렇게 얘기할까요? 공자가 뭐라 그런지 아세요? 이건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군자 고궁. 그냥 읽으시면 뭐 군자는 뭐 고궁, 경복궁, 뭐 창경궁, 고궁에 많이 다니는 사람이라고 읽으실 텐데 단단할 고자에 궁할 궁자입니다. 예, 군자는 말이다. 궁할 궁자. 궁한 역경이 다가오고 힘든 상황이 되면 오히려 단단해지는 사람이야.
그 뒤에 구절이 재밌어요. 그런데 소인은 말이지 궁, 어려운 역경이라는 환경이 다가오면 사, 즉시 바로 그때 람, 넘칠 람자, 뚜껑이 열리고 정말 열이 받아서 그 상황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소인이란다. 야, 역시 공자다운 대답입니다. 지금 내가 얘기하는 군자는 말이지 역경을 애초부터 피하는 인간이 아니라 역경이 다가왔을 때 그 역경에 지배당하지 않고 오히려 그 역경 속에서 더 단단한 나를 끌어내는 사람이야. 내가 얘기하는 소인은 힘들면 뚜껑 열리는 사람이야. 이게 바로 군자와 소인의 차이란다. 뭐 그 뒤로는 안 나와요. 제자인 자로가 선생님의 그 군자와 소인의 차이점을 얘기할 때 그렇군요라고 단념하고 그냥 나갔는지, 뭐 제가 너무 화를 내서 질문했네요라고 미안하고 사과를 했는지, 아니면 더 대들면서 그건 선생님 생각이요라고 얘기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간 이 구절은 정말 멋진 구절입니다. 군자 고궁, 군자는 궁한 역경에서 더욱더 단단한 멘탈을 유지해야 한다. 참 공자라는 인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역경 속의 핀꽃이라고 저는 한마디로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논어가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가, 물론 학습도 있고 성찰도 있고 뭐 다양한 이야기가 있지만, 한 인간이 감당하지 못할, 하늘이 무너질 듯한 도저히 합리적으로 설명이 안 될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그 상황을 바라보고 마주대하며 대처해 나갈 건가. 이것이 전 논어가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 왜 힘들면 열받아서 막 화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배고프다고 짜증내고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냐고 막 화내는 분들, 전 논어책을 좀 더 읽어보실 필요가 있어야 되는 생각이 들어요. 어느 소설책에서 그런 구절을 읽었어요. 모든 인간에게는 각자 나름대로 슬픔이 있는 거야. 예, 이 모스크바의 신사란 소설책에서 그 로스토프 백작이 저 밖에 있는 화려한 여인들을 보고 나는 왜 이렇게 슬프죠? 라고 하는 그 니나라는 어린아이의 질문에 답한 내용입니다. 모든 인류는 말이야, 역경을 피할 수 없는 거야. 그러나 중요한 건 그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이 있고 그 역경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있어 라는 그 소설의 구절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어찌 역경 없는 인생이 있겠습니까? 어찌 아프지 않는 삶이 있겠습니까? 그것이 나한테는 크게 보이지만 또 누구한테는 작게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궁한 역경 속에서도 나다움을 잃지 않고 거기서 내 삶의 본질을 놓치지 않고 산다는 것, 참으로 멋진 역경을 대하는 논어가 이야기하는 삶의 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공자와 그 제자들이 진나라에 있을 적에 전량, 양식이 끊어져서 쫓아다니는 제자들이 병이 들어 일어날 기운도 없었을 때 자로가 화를 내며 공자를 만나 뵙고 말하기를 군자란 자가 또한 이런 역경을 맞이해야 합니까? 공자가 말하기를 군자는 말이다. 역경 속에서 더 단단해지는 사람이란다. 소인은 힘든 상황이 닥치면 바로 넘치고 열을 받는 사람이지. 어떻게 이 내용 가슴에 한번 좀 같이 담아보며 살면 어떨까요? 우리 옛날 독송법으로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요. 같이 한번 크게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재진절량할세 종자 병이 이러니 막능흥이라 자로온견왈 군자하여규 궁호이까 자왈 군자 고궁이요 소인궁사람의니라. 공자와 제자들이 진나라에서 양식이 떨어져 제자들이 병이 들어 일어날 기운조차 없었다. 자로가 화를 내며 공자를 만나 말하기를 군자도 또한 이런 역경을 마주해야 합니까? 공자가 말하기를 군자는 역경에 더욱 단단해지는 자요 소인은 역경을 만나면 바로 넘치는 사람이란다. 예, 우리 인간이란 존재 자체가 사는 것 자체가 역경이라고 하죠. 어떨 땐 정말 숨쉬기조차 힘들 때도 있고요. 어느 날은 정말 일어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 역경 속에서도 내 안에 있는 나를 잃지 않고 사는 것, 어쩌면 이것은 우리가 끝까지 놓치지 않아야 될 논어의 메시지일 거란 생각이 듭니다. 군자 고궁. 군자는 궁할 때 그 환경에 지배당하지 않고 더욱더 단단하게 자기를 만들어 나간다. 제가 요즘 좋아하는 박노해 씨라는 시인이 쓴 시가 있는데요. 그 시를 한번 읽으면서 오늘 논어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뒤를 돌아보며 앞을 향해 걸었다. 너를 향해 걸었다. 내 희망은 단순한 것. 내 믿음은 단단한 것. 내 사랑은 단아한 것. 가난은 나를 더 단순하게 만들었다. 고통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고독은 나를 더 단아하게 만들었다. 그것들은 나를 죽이지 못했다. 나를 죽이지 못한 것들은 나를 더 푸르게 하였다. 가면 갈수록 나 살아있다. 단순하게, 단단하게, 단아하게.
군자 고궁이라고 하는 논어의 구절을 읽으면서 이 시를 같이 한번 떠올려 봅니다. 그 어떤 고통과 고독과 그리고 가난이 나를 힘들게 하더라도 더 단순하고 단단하고 단아한 삶을 살아가자는 그 의지만큼은 버리지 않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논어에서 얘기하는 군자의 삶, 군자 고궁 같이 한번 읽어봤습니다.